자, 그러면 백육십이 쪽 처음 시작하면 돼요, 지금. 자, 그럼 해봅시다. 자, 맨 처음에 우선 선행이 안 되시, 자, 아, 잠깐 물어봐야지, 잠깐만. 그럼 시작해봅시다, 지금 내가. 자, 그러면 원이란 걸 그대들이 언제 처음 배우냐면, 그렇지. 근데 손때를 그냥 뭐라 불러? 어, 초일 때는 동그라미. 그 다음에 초사 올라가니까 용어가 나와. 뭐라 그래, 지금? 원. 그 다음에 중이 올라가면 원에 대한 뜻, 정의 뭐, definition. 원 뜻이 뭔데, 원.
중점으로부터 같은 거리.
중점으로부터? 아니, 항상 중점 아니야. 용어 틀렸어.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배운 원은 평면 도형이 입체 도형이야. 평면이야. 그럼 평면에서 평면에서 어떻게? 원이 뭔데? 그러면 원의 핵심 키워드 두 가지 말해봐. 원 중요한 거. 원의 중심하고 반지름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지금. 평면과 이 평면 위에 깔게. 평면 위에 한 점에서 자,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 일정한 점들의 집합 혹은 이 집합을 모르겠으면 모임, 혹은 똑같은 말 자취야. 이걸 뭐라 한다고 지금? 원이야, 원. 그러면 평면 위에 이 한 점, 요 점이 뭡니까? 근데 그 점이 움직이지가 않아. 딱 고정돼 있어. 그런 점 뭐라 한다고? 점에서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점 뭐라 한다고? 정점이야, 정점. 그럼 움직이는 점은? 그렇지, 움직일 동, 동점이라고. 그러니까 이 평면 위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로 집합 혹은 거리가 일정한 점들 집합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이 평면 위 한 정점을 자, 원에서 뭐라 부르신다고? 바로 어, 얘가 중심이야, 중심이야. 그래서 이름하여 센터라 해서 대부분 C라 불러. C. 센터 약자 C야 지금. 그러면 거리가 일정하대. 일정한 거리래 지금. 그럼 그게 뭡니까? 원에서 어, 반지름이야. 그래서 기호 뭐로 했습니까? 이거를 small r잖아, 이거 지가. 그제? 그 점들의 집합, 모임, 자취 다 똑같은 말이야, 이거 지가. 오케이? 그래서 증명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딘가 원이, 그러니까 어떤 평면이 한 점이 있대. 요 점에 이 좌표가 A, B래 가지고 그리고 또 다른 점이 막 있을 거 아니야, 지금. 수만 중에 하나 연결했더니 그 거리가 지금 R이래 가지고. 그럼 항상 말해, 자취라는 건 항상 점 물어봤을 때 문자 뭐로 돌아 자취는? X, Y야. 그러니까 이 똑같은 거리 수많은 점 중에 하나 찍어가지고 걔를 뭐 X, Y라 불러주라고 해가 지금. 그러면 그대들 두 점 사이 거리 구할 수 있지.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센터라 하고 이 자취를 P라 할게. P. 그럼 이 선분 씨피, 피씨 길이가 얼마라고 지금? R이야. 아따 R이야, R. R이라며. 그럼 여기 씨피 길이 구할 수 있지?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루트에 루트에 X 좌표끼리 뺀 자의 제곱 플러스 Y 좌표끼리 뺀 자 제곱이라며 지금. 걔가 뭐다 지금? 반지름 R이야. 근데 근호가 귀찮아. 그래서 어떻게 양변을 한번 제곱시켜주라고. 그지? 그러면 근호가 사라지지. 아, 따라서 뭐다 지금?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 제곱 얘가 뭐다 지금? R 제곱이래 지금. 그러면 딱 이 식을 본 순간 뭐가 딱 나와야 돼? 정보.
정보. 이 식 본수가 무슨 정보? 첫째. 그러니까 첫째 이 자취가 중심이라 중심. 자, 이 딱 그러니까 자취 보니까 뭐다? 얘가 어떤 도형이다? 원이다. 그다음 이 원의 중심좌표 센터가 뭐다? A, B다. 그다음 반지름이다. 반지름이 R이다. 이걸 알아내야 한다고 얘가 지금 얘가.
저 그럼 저거 뭐 나와 있는 거 자체가 방정식이었어요.
어?
지금 이거 뭐 저거 자체가 방정식이었어요.
어 이게 자취, 어차피 자취야. 도형을 전부 다 자취 본단 말이야. 이게 자취야. 그래서 나중에 벡터에서는 이렇게 불러 지금. 이게 지금 벡터에서 자취 방정식이야. 자취야. 벡터는 이걸 한다고 지금 얘가. 같은 말이에요. 얘가 지금. 근데 고등이라서 그냥 도형을 한다고 얘가 지금 얘가. 됐어 지금? 아 그럼 다시 그럼 깨끗해서 그래서 자 뭐 있다고 그들이 지금 원을 보니까 아까 불러봐 뭐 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제곱이 r제곱이라며 지금. 그럼 다시 말해 요 식에서 중심좌표로 중심이 a, b고 반지 얼마 지금 r. 이것이 뭐라고? 원이야. 이걸 뭐라냐면 원방의 표준형 스탠다드야. 스탠다드. 항상 무슨 도형은 꼴이 세 가지가 있어요. 가장 간단한 기본, 그 다음에 표준, 일반이야. 그렇다면 얘가 표준인데 그러면 원의 중심좌표가 그러면 영, 영이고 똑같이 반지름 R이 혹시 원방식 찾을 수 있을까?
X제곱 플러스 Y제곱 R 제곱.
그러지. Good job이요. 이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이 표준형을 전개 풀어헤쳐. 그럼 여기 전개하면 엑스 이 차랑 일 차랑 상수가 나오지. 여기도 와이 이 차, 일 차 상수. 어차피 상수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뭉뚱그려서 엑스 이 차, 와이 이 차, 엑스 일 차, 와이 일 차 상수와 는 영. 요게 바로 일반형이 일반형. 제너럴. 여기는 뭐라고 지금 가장 간단한 심플 베이직이야. 기본형이라고 지금. 항상 꼴 세 개야. 모든 식이 다 똑같아 지금. 그러니까 기본 꼴하고 여기 뭐 지금 여기 표준형하고 일반형 세 가지 꼴 우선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지금. 오케이? 지금 처음이라 이렇게 합니다. 이건 나의 스타일 아니야 지금가. 내 스타일 아니야 지금가 지금. 자 그러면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 전해볼게. 아 그렇다면 그대잖아. 그럼 할 때마다 이 꼴을 어떻게 그러면 중심하고 반지름 R을 찾을 거냐고 얘가 지금 봤을 때, 자 원방꼴에서 이거 빼고야. 이 기본과 일반형에서 각각의 제곱 R의 식을 영 시키는 값 있지. 그 x값 y값이 원의 중심좌표야. 그러니까 이거 영 시키는 x 얼마 지금? a제. 얘는 얼마? b. 그러니까 a, b 얘가 중심이야. 그 다음에 얘는 r 제곱이제. 그러니까 거기다 내가 근호를 씌운 거야. 그러면 원래는 r의 절대값이야 지금. 근데 도형 길이 음수 있냐고 지금. 그러니까 그냥 r만 뺀다고 얘가 지금. 그래서 여담으로 만약에 요 값이 요십니까? 만약 이 값이 양수가 나오면 실제 존재하는 실원이고 요 값이 영 돼버리면 점으로 만들어지는 점원이고 얘가 음수이면 허상의 원 허원이라 불러.
오케이? 그래서 이게 실제 원 되려면 저 반지름 한 값이 얼마 지금? 영보다 커야 한다고. 원래. 근데 제곱대 그냥 R마라고 R마. 반드시 반지름 R이 영보다 커야 한다고. 그래야 원이 될 수 있다고. 그게 원방이 되기 위한 조건이야, 그러니까. 됐지? 이해했어? 유가리? 됐어 지금? 그러니까 반, 반드시 도형이니까 반지름 R이 영보다 커야 한다고 얘가 지금. 그럼 이 꼴을 어떻게 중심 찾습니까? 아, 제곱 R의 식을 각각 영 시킨 X값 Y값이라면서 지금. 그럼 영대로 걷자면 얼마? 영밖에 안 돼. 얘도 얼마? 영. 그러니까 중심이 뭐라고 지금? 영 콤마 영이라고 지금 얘가. 또 반지름은 제곱되고 양수값 적으라고 얘가 지금. 됐지? 그럼 이제 일반형이 문제야. 이 중심 뭐야? 이거 어떻게 보여 중심좌표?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중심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얘가? 그러지 굿잡이요. 그러면 이 표준형 바꾸는 과정에서 보니까 각각 꼴이 무슨 식? 완전 제곱식. 그러니까 이 꼴을 뭘 만들어주라고? 완전 제곱식으로. 자, 그래서 거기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했던 거 x제곱, y제곱, 에이엑스 여기에다가 요 꼴이 있는데 이 꼴을 뭐 지금 원반 이게 표준형으로 바꾸고 싶다고 얘가 지금. 그럼 어떤 식 이용을 하고? 완전 제곱식이야. 그러니까 필요한 건 엑스 이 차하고 엑스 일 차 왔습니다. 그럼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그렇지. 그 절반이 얼만데? 누가 절반인데? 어, 일 차 계수제. 일 차 계수에 이분의 일에 이거 전체 제곱 필요하지. 그러니까 얼마 지금? 사분의 a제곱. 그럼 걔를 없던 식을 더했지. 그럼 다시 주고 뺏어야지. 그리고 그렇다면 마찬가지 y제곱도 얼마가 필요합니까? 어, 사분의 b제곱을 줬다가 뺏어야지. 그리고 플러스 이야 하고 는 영이라고 얘가 지금. 됐어? 자, 그래서 요 세 개 항만, 요렇게 세 개 항만 뭐가 된다고? 완전 제곱식. 어떻게 나와? 그러면 음, 그거의 제곱 플러스 이거제. 그리고 상수항 넘길게 가지니까 뭐로 가면 그러면 그럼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분의 b제곱 빼기 c제 통분시키고 싶어. 그럼 여기 얼마 c라는 건 사분의 사씨제. 분모 똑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분모 한 번만 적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씨라고 할 거라고 지금. 근데 굳이 이거 꼴을 외우라는 게 아니야. 자, 일반형에서 외울 건 뭐냐. 그렇다면 내가 우선 표지 바꿨잖아 지금 내가. 그럼 이 꼴에서 그러면 중심 좌표는 뭘까? 중심 좌표면
마이너스 이분의
아, 아까 어떻게 구한다고? 제곱 아래 x식과 제곱 아래 y식을 각각 영시키는 x값, y값이가 지금. 그러니까 얼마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a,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b제. 요게 중심좌표제. 이거를 외우시라고. 이걸 외우라고. 이거. 얘를 외우라고. 할 때마다 만약에 일반형인데 중심좌표 물어봐. 굳이 이렇게 바꾸려 하지 말라고. 중심으로 오면 바로 공식하라고 얘가 지금. 그러니까 이 일반형에서 만약에 원의 중심 센터 물어봐. 뭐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라고. 됐습니까? 돼? 근데 이걸 딱 본 순간 이거 어떤 가지 어떤 느낌 왔어? 이거 본 순간. 요거 이거 좌표 본 순간 어떤 느낌이 왔어?
너희들 몰라? 문제 y 빼고 x 본다면 이걸 본 순간 느낌 없어? 아니, 이 차 함수에서 뭐 구하는 식과 똑같아. 이 차 함수에서 축방, 축의방정식. 어? 돼, 안 돼?
예.
왜냐면 이제 미적분하면 비슷하게 많이 나온단 말이야, 지금 얘가. 꼴로 해주라고 얘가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 함수로 친다면 축의방정식이야. 즉 뭐 꼭지점의 x 좌표를 구하는 거라고 지금. 같은 의미라고 지금. 여기는 문자가 y니까 이게 비각식꼴 얘가 그러니까. 됐어? 요게 첫 개념입니다. 고작 제가 백육십이 쪽에 십 다시 일 번만 설명드린 겁니다. 고작. 고작 이거예요, 지금 지금. 자, 그러면 A 단계로 가보게, 그러면 이제. 그래, 우선 가보게, A 단계로 가보게. 아, 바보 띨빵이.
전국도 안 했죠.
하고 있는데 바보 띨빵이야, 나 진짜. 하, 정말 나는 정말 기계치, 정말 진짜. 어디 갔지? 여기지? 정말 나는 기계치야, 진짜. 그러면 성인 너는 일찍 가게 되면 네 알아서 공부, 공부할 거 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와.
수요일 날
수요일에 원방 안 하지, 가자. 안 되지. 이번 수요일에 이제 이 차 분취할 거란 말이야, 지금. 그렇게 해도 지금 어렵다 하는데 어쩌겠어, 지금 얘가. 어, 제발 공부 시킬 대로 했동들아, 지금 얘가.
오 분 남았.
아니면 내일 일찍 오던가. 어, 내일 한 시간 일찍 오던가, 한 시간 일찍 오던가. 어, 그럼 되잖아, 그러면. 그럼 아니면 삼십 분 일찍 오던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자, 봅시다, 그러면. 자, 그러면 시작. 그래서 A 단계를 할 수밖에 없네. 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방식 구하래. 말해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삼 하면 돼, 안 돼? 안 돼. r제곱이야. 끝났어. 됐잖아, 지금 얘가. 그러면 천구십육 번은요? 얘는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육의 제곱 이거야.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어떻게 본다고? 항상 이 제곱 아래 식을 각각 영 시키는 x값 y값이 원의 뭐라고 지금? 중심. 됐죠? 그러니까 뭐 이 그럼 나오잖아. 지금 맞잖아, 이거 지금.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요. 그러면 시켜야지 지금 얘가. 아니군요. 그 다음 거는요. 아, 이런 진짜 센이 왜 이러지 진짜. 내용 없고 다 그러네 지금. 그러면 또 다시 펼쳐야겠네 지금. 칠판으로 펼쳐야겠네. 아니 설명할 것 다 이거 나오고 없잖아 지금. 에이 개동 진짜. 그럼 합시다 그러면. 그럼 뭐가 있냐면 아까 기본 원방 했고요. 그럼 다시 할게요. 아까 그 원방의 표준형 다시 불러주세요. 표준형.
음, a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제곱은 r제곱. 잠깐만. 감사, thank you. 자, 이게 아까 원방의 가장 간단한 기본꼴이라며 가지고 지금. 근데 있잖아, 뭐가 있냐면 이 원래 좌표평면에 x축, y축 있지 않습니까? 얘가 지금 그럴 때 이 원이요, 특별하게 이렇게 x축에 접할 수가 있대. 그럼 접하는 모양이 뭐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아래로 대롱대롱 되지 않습니까? 지금? 그럼 원에서 그대들 미리 할 거야. 원에서 이 직선하고 위치관계 총 몇 가지? 어, 세 가지. 첫째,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두 번째 뭐? 어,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 접한다. 한 점 접한다. 그 다음에 이건 다음에가 지금. 그제? 이게 아까 그러니까 내가 한글 그대들 그림 했잖아, 내가 지금. 그러니까 요게 이 그림이 한글로 뭐라고 지금? 만나지 않는다. 요거는 한 점 만난다, 접한다. 이런 뭐 지금 두 점 만난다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학적 수식으로. 그럼 이 아까 계속 말하잖아. 원에서 핵심 키워드 두 가지 뭐라고? 원의 중심하고 반지름이야. 그럼 여기 이 원의 중심하고 이 반지름이 있는데, 그럼 이 원의 내가 중심에서 내가 이 직선에 딱 손을 내려, 내가 지금 내린다고 내가 지금. 그럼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distance 약자 D를 한 다음에 D. 그럼 만나지 않으면 어떤 관계 나옵니까? 만나지 않으면 D하고 R 관계에서 D가 R보다 크지? 이게 수식이야, 수식이야. 만나지 않을 때. 그럼 이 경우는 good job. 그 다음 이 경우는 그러면 D가 R보다 훨 작지? 그제? 이거 하나 어 됐어. 그러면 그때 그 중에서 이 접할 때 내가 이 원의 중심에서 내가 딱 접선에 반지를 그으면 항상 몇 도로 만나? 구십 도. 그거야. 그러니까 이 길이 distance D가 뭐라고 지금? 반지름 R이야. 그걸 이용해 갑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 원이 있는데 요 원의 중심좌표가 A, B라고 했는데 얘가 X축과 접한 데가 지금. 그럼 내가 딱 선 내리면 이 점들이 항상 몇 도로 만나 제가 지금 구십 도라 구십 도. 됩니까? 근데 원래 이 길이가 뭐라고 보셔? 반지름 R이야. 근데 이 길이가 어떤 길이값과 똑같습니까? 즉 중심의 무슨 좌표값? Y좌표값. 근데 항상 반지름 뭐라고? 반지름은 양수값이야. 그러니까 B의 절대값 씌워주라고. 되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떤 원이 X축과 접한대. 그럼 중심좌표의 어떤 값이 반지름 R이라고 지금? Y좌표 값이. Y좌표가 지금 이거. 오케이? 유가리 됐어 지금 이거. 그럼 만약에 이번에는 그러면 Y축과 접한대. 그러면 뭐 접하는 모양이 뭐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이쪽에서 약간 포도 모양처럼 했었잖아요, 이거 지금. 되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그럼 똑같아. 그럼 똑같이 내가 이 원의 중심 만약에 그럼 A, B라고 잡으면 바로 해. 그럼 얘는 반지름 R이 뭐랑 똑같아야 돼? 그러지. 그러지. Good job이요. 아, 반지름 R을 A의 절대값 불러주라고. 왜? 항상 반양수니까. 됐지? 자, 근데 이제 이번에 뭐냐면 동시에 접해. 동시에가 지금 내가 동시에. 자, 이런 경우 어떤 한 원이 X축, Y축과 동시에 접해 지금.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 또 원을 못 그리네 또. 않겠습니까 지금? 근데 고작 이 한 개밖에 안 보여? 접하는 그 모양이? 아니, 그, 그 말고 이 일사분면에서 요거 하나밖에 안 보여? 또 있지? 쪼매한 원. 너 두 개 있어. 둘 다 있어 지금. 그럼 내가 만약 내가 똑같 아까 이 중심좌표가 A, B라고 했다면 내가 손 내리면 접하니까 여기 수직이고 얘 수직이랍니다 지금가. 그럼 내가 이게 그린 요 도형이 뭐가 됩니까 그러면? Good job. 그렇지, 정사각형이야. 그렇단 말은 A값, B값 모두 같겠지 지금. 그럼 이 반지름 R을 내가 뭘로 봅니까? 반지름 R을. 어? 그냥 A 절대값이나 어 또는 상관없어. 그럼 빨리 그럼 이거 한번 그러면 식 세워봐. 그럼 식 불러봐. 중심 말고 반지름 알잖아. 그럼 식 불러봐 뭐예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 N R
아니 이거 가지고서 아따 이건데 내 거 반 아까 A, A 똑같다며 지금.
제곱 B 제곱
아니 내 말이 쓴 어차피 B도 내가 뭐로 바꿀 수 있는 B도 내가 지금. 그러면 여기 반지름도 뭐로 바꿔 얘가 지금 다 A로 바꿔진다고. 됐습니까? 그러니까 X축, Y축의 두 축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에 그러면 또 아까 여기 A, B가 요거랑 같다며 얘가 지금. 그럼 딱 본 순간 느낌이 또 싹 오지 않아? 그럼 요 점은 어떤 직선 위에 항상 위치할까요?
마이너스
요거 이 직선 와이엑스 어, 잘못 그렸네 내가 지금. 여기 항상 있다고 얘가 지금. <laughs> 미안해. 그래 인정해. 나 그림 못 그려. 여기 있다고 지금. 항상 여기에 이 점이 있다고 얘가 지금. 됐습니까? 그러니까 X, Y 양축이 동시에 접하는 원의 중심 뭐 지금? 일사분면 있으면 그 원이 중심좌표가 A, A이고 만약 이사분면 있으면은 그럼 중심좌표가 뭐야? 이사분면 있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A겠지. 그러면 삼, 사분면 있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고 그러면 사, 사분면은 A, 마이너스 A겠지.
마이너스 A,
이건 외워야죠, 아들아. 이건 외워야지, 이거는 진짜. 이거는 됐지 지금? 이게 바로 축에 접하는 원방식을 구한 문제라고 얘가 지금. 됐어 보니까? 됐죠? 됐죠? 자, 그러면 또 설명 없는 거 더하고 얘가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축에 접하는 원방, 아까 그래서 맨 처음에 원방식 해서 꼴 몇 가지? 세 가지. 기본, 표준, 일반. 두 번째 그 원방이 중심좌표가 접한, 그러니까 원이 접하는 거 했어요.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그러면 이제 원방식을 찾는 방법이에요, 얘가 지금. 자, 그러면 첫 번째 뭐냐면 원의 중심좌표 알려주고 반지름을 알려주고 구하란다고 우리가 합시다, 지금. 자, 이 알려주고 원방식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불러봐, 원방식. X, 아따, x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제곱이 얼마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삼 제곱이지. 이게 유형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원의 중심좌표를 알려주고 반지 말고 또 다른 점, 지난 또 다른 점이야. 또 다른 점. 아, 맞기를 말해야 되는데. 지나는 또 다른 점 알려주거든. 제발. 아따, 머리를 써야 되는데.
이걸
아이씨. 아, 몰라. 그냥 대충 찍어. 그냥, 그냥 만들어버려 갑니까 지금? 알려주면 돼 지금. 그러면 항상 똑같아. 이 차 함수든 원방이든 우선 중심 좌표를 준 순간 원방식에 뭘 적어? 중심 알려주는 순간 원방의 표준형. 바로요. 뭐 그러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r 제곱이야. r을 몰라. 그렇지. 근데 얘가 요 점을 지나 어쩌라고? 대입하라고. x가 이일 때 y가 얼마 지금? 마이너스 삼이래. 그럼 뭐 나옵니까 그러면?
아, 뭐요?
이십오제. 그래서 얼마 얘가? 얘가 이십오라고. 넣기 말하고. 됐지? 넣었다고 지금. 이게 유형 두 번째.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지나는 점을 세 개나 알려줘. 세 개였습니까? 세 개. 그러면 편하게 영, 영 만약에 그럼 일, 이. 아, 요거 할까? 우리 이걸로 할까 그러면? 나왔으니까 이걸로 할게 그러면 시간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아, 아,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진짜. 그냥 대충 만들어. 대충 만들어. 요렇게 세 점을 지나는 원방식 구하래. 그럼 여기 설마 얘가 중심좌표라고? 얘가 중심이라고? 그걸 어떻게 장담해 지금? 알 수가 없지. 그러면 이렇게 세 점을 줄 때는요, 이 차 함수랑 마찬가지로 저처럼 자, 원방식에 뭘 적냐면 일반형이야. 일반형이라고, 일반형. 대봐라고 지금. 그러면 문자 미지수 물은 거 몇 개 지금? 세 개. 점도 몇 개? 세 개 다 풀어. 제일 만만한 점. 뭐가 제일 편해 보니까 지금 영, 영이제가 지금. 이걸 대입, 대입해. 그럼 뭐 나와? 씨 영 나오지? 두 번째 뭐, 빨리. 두 번째 뭐?
마이너스
빨리 대입해. 빨리 불러. 빨리.
일 플러스 일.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뭐 플러스 B는 영이지.
네.
그제? 자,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세 번째 봐. 세 번째 불러봐. 이 사 불러봐. 사 빨리 얼마? 구. 그 다음 이 에이. 그 다음에 삼 비. 얘가 영이라며 얘가 지금. 그러면 두시 연립해서 A가 B가 구하라고. 알지? 또 아까 문자 두 개, 식 두 개, 연립 방정식. 알았지? 일반적인 원의 방정식 구하는 세 가지 유형이고요. 이제 특별 케이스야. 자, 특별 케이스가 뭐가 냐면 혹시 들어봤나? 아폴로니우스의 원.
아니요.
야이 갱아지들 진짜. 자, 있습니다. 그러면 더 해보면 네 번째는 뭐냐면 점을 딱 두 개만 줘. 근데 그 점이 지름양 끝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 네 번째 뭐냐면 일, 십이 있고요. 만약에 뭐 삼, 사가 있는데 요 두 점이 이게 지름의 양 끝이래. 얘가. 그렇지. 그러면 딱, 어, 그러지. 그럼 딱 이 지문을 딱 본 순간 뭐가 퍼뜩 생깁니까? 그러지. 요 두 점의 중점 좌표가 바로 무엇일 것이다? 원의 중심일 것. 그렇지. 이 원의 중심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중점 좌표 구했지. 내분점, 외분점 다 했다, 지금이가. 그럼 그 중점을 M이라고 구해봐. 뭡니까?
어,
됐습니까? 그럼 원의 중심 알려준 거네. 그럼 딱 원의 중심 나오자마자 뭘 쓰라고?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칠 제곱은 이거잖아, 지금이가. 그러면 이 두 점 중에 아무거나 대입해서 R 구할 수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반지름 R 구할 수도 있고, 처음부터. 왜? 여기 보면 요 두 점을 에이비라 했을 때 요 에이비가 지름의 양 끝이라며가 지금. 요 끝이라며. 그러면 M부터 A까지나 B부터 이 N까지나 뭐 지금 반지름이야. 혹은 에이비를 싹 구한 다음에 반띵하면 걔가 반지름 길이니까 지금 그렇게 구할 수도 있고. 근데 만만한 방법은 그냥 점 대입해. 제일 편해. 그냥 점 대입해 지금. 요게 유형 네 번째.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뭐라고? 아까 말씀드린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야 지금. 요거는 내가 문제 잘못 만들면 안 되니까 급조 안 할게 지금. 급조 안 하고 책에 있는 거 할게 얘가 지금. 그럼 어 아예 가버릴게 처음부터 아예. 자, B단계 어디, 어디 있냐면요. 아폴로니우스 원이 여기 백칠십 쪽에 유형 구 번에 있어. 자, 이걸 바로 가버릴게요. 네. 자, 백칠십 쪽에 유형 구 번이 바로 아폴로니우스 원이야. 여기 먼저 갈게요.
사치요.
조금만 더 하고 우리 열심히 하고 좀 쉽시다. 내가 항상 강조하지. 열심히 공부한 자에게 간식이 있나니. 항상 말하지. 자, 그러면 구 번을 봅시다. 자, 그러면 이걸로 해야겠네. 아, 너무, 너무 큰가? 지문이. 자, 갑니다. 문제에서. 자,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 콤마 이인 점의 자치가 원을 말한대. 아, 미안. 일 대 이가 점자치 원을 말한대. 이 원의 반지름 유아래. 그럼 굳이 혹 설마 이거 보고서 이 말, 이 말인지 몰라갖고 어, 어떡하지? 그럴 거냐 이거 지금. 그럼 항상 말해. 항상 수학은 잘 모르겠으면 그림 그리거나 표를 그려보라 이거 지금. 점 찍어봐. 삼 얼마 지금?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 점이 A래. 그 다음 얼마 지금? 마이너스 삼, 얼마라고 지금? 오래. 그러면 좀 올라가 지금? 에이, 다 올라간다 내가 지금. 그럼 여기가 그럼 이 두 거리로부터 일 대 이인 점이 그러면 이 두 점으로부터야. 이 두 점 A, B로부터의 거리 B가 일 대 이야. B만 알아 지금 지금. 근데 거리 B가 나왔을 때 우리는 뭐 했다고 지금? 내분과 외분이야. 그럼 분명히 두 개가 있다고 얘가 지금.
그럼 어떻게? 두 점 A로부터 A, B로부터 거리가 일 대 이야. 그럼 누가 먼저요, 지금 얘가?
A.
A, B로부터 얘가 지금. 그러니까 점 A, B로부터 일 대 이. 그럼 어떻게?
한번 해봐요.
어? 내부는, 외부는 두 가지가 있으니까 지금. 잠깐만, 편한 점 할까? 잠깐만, 강아지들. 대표가 말이 거짓말이다, 거짓말.
이렇게 어려워요.
어, 아니, 문제가 많이 줄어가지고 없네. 딱 두 가, 두, 아, 정말. 이런 아찔한 경우가. 너무 문제가 쉬, 아니, 문제가 뭐라는 게 없는데, 지금. 그럼, 자, 일 대 이입니다, 지금. A, B로부터 뭐냐면, 이 선분 A, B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과, 그 다음에 선분 A, B를 어떻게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 내 원의 지름의 양 끝이야. 됩니까? 안 됩니까? 항상 A가 먼저니까 이 에이비를 일 대 이 내분점이고, 그 다음에 어떤 외분점부터 외부로부터 A까지, 외부로부터 B까지 그 B를 일 대 이 외분점이 내 원의 자취의 지름양 끝이라고 얘가 지금. 요게 지름의 양 끝이라고 얘가 지금. 됐습니까 지금? 그러면 구할 수 있음 없음? 빨리 해봐. 그럼 빨리 내분점, 그럼 외분점 구해봐. 빨리 해봐. 내분점, 외분점. 항상 말했잖아. 시작이 어떤 점인가 잘 보랐어요, 겁니까? 그럼 요 점으로부터 그럼 일 대 이 내분점 먼저 구해보고 일 대 이 외분점도 구해봐. 지금 빨리 구해봐. 내분점은 어찌 구한다고?
어, 둘이 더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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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고, 어, 곱할 때 크로스.
한 다음에
아니, 빨리 안 해.
더한 다음에
너 다 가면서 가자. 지금 빨리 안 해, 얼른. 빨리 안 해, 가자, 얼른. 빨리 안 해, 얼른.
네 문점 일 콤마
응? 네?
네 문점 일 콤마
내분점 몰라. 여기는 답밖에 안 나오고 영 콤마 일이라고 지금.
일 콤마 일 콤마 일.
아, 일 콤마 일이라고? 안 구해줘 진짜 나쁜 사람들아.
네 문점 일 콤마 이.
어, 그러니까 보고 계산하고 있어, 계산하고 있어 지금. 빨리 안 구해줘 강아지들 지금. 그다음 외분점은?
구 콤마 마이너스 칠.
에? 아닌데? 외부는 빼잖아.
마이너스 콤마
어, 마이너스 구 콤마 십일이요 지금.
마이너스 구 콤마요?
어,
플러스 콤마 아니야?
플러스 구 콤마 아니에요?
아따, 뺀 다음에, 잠깐 뺀 다음에 크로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이지.
마이너스 있잖아.
오, 플러스 구네. 오케이, 플러스 구네.
그럼 반대
어, 그럼 여기도 뭐 그러면? 여기도 이거지.
마이너스 칠.
어, 이가 마이너스 칠이구만. 어, 됐습니까?
예.
진짜로?
네.
네, 했어. 그러면 두 점 좌표 구했다며, 얘가 지금. 그러면 요 바로 두 점이라고 지금? 지름의 양 끝이라고 지금. 근데 뭘 구하래 지금? 반지름. 뭐 어쩌면 좋아 어차피.
줄여다 해버리는 것
그러죠. 여기 어차피 내가 찾아놔 요 내분점 외분점이 아까 이 내분 외분점이 뭐니까 지름량 끝이니까 이 선분 길이 구한 다음에 반띵 하시라고 하면 되잖아, 되잖아 지금이가. 빨리 암산 빨리 해봐. 빨리 암산 빨리 루트 얼른 빨리 안 얼른 지금 빨리 안 얼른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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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얼른 지금 내가.
오 마이너스
예? 아니 중심 안 구할 거야. 중심 안 구할 거야 이거. 그냥 그냥 선분 여기 길이 구할 거니까 그냥 그냥 구할 거니까 지금. 그래서 얼마 나와 지금?
사 루트 이요.
여기가 이 값이
네. 팔 루트 팔 루트 이요.
그거제. 어 반띵에서 얼마 지금? 사 루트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했다고.
예.
이게 뭐라고? 아폴로니우스의 원. 내신이 겁나게 좋아하는 문제. 어 겁나 좋아하는 문제가 지금가. 네. 뭐더라 비타기가 지금가. 하지마. 얘 어차피 얘 길이 뭡니까? 이 길이 뭐야 지금? 이 원의 반지름이야. 길이 얼마야 지금? 이잖아 이. 그 다음에 여기 길이 못 구해? 여기 구해. 사 나왔어 사? 됐어? 그럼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지 지금가? 이제 피타지 이제. 이거 어떻게 루트 사의 제곱에서 이거 빼면 되잖아 지금가. 그럼 십이니까 얼마? 어 됐잖아. 오케이? 이거라고. 내신 문제야.